좀 넣고 해서 편곡을 해봤습니다. 괜찮았죠? 네. 제가 편곡한 건 아니고요. 네. 저기 계신 분, 장지원님께서. 자, 제가 그리고 벌써 데뷔한 지가 이제 14년이 됐고, 이제 내일이면 15년이 됩니다. 와, 참 오래됐네요. 네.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제가 크리스마스 때 신승훈 선배님 공연 갔다 왔다고. 네. 그래서 공연을 이렇게 쭉 보고 있는데 선배님께서 이렇게 중간에 크리스마스 공연이니까 이렇게 캐롤을 부르시는데 모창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근데 워낙 뭐 선배님 모창하면 뭐 잘하시니까 그래서 되게 재밌게 봤는데 그러나 생각을 해보니까 나도 그래도 15년, 14년 이렇게 활동했는데 여러분들한테 느낌 모창을 못하는 이미지가 돼 있는 것 같은 거예요. 원래 잘하는데 진짜. 그래서 나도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거 크리스마스 날 좀 연말 느낌 나는 김에 제가 <laughs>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만한 모창을 제가 이 크리스마스 캐롤을 <laughs> 맞춰서 불러드릴 거예요. 뭐 아마 들으시면 야, 신혜성이 모창 실력 저 정도였나? 할 정도로 좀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자, 여러분들이 정말 눈 감고 들으면 그 사람이 진짜 공연장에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대단한 모창을 네, 화이트 크리스마스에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네. 자, 처음은 조성모예요. I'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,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. 그럼 김민종 갑니다. Where the treetops glistening, children listen to hear sleigh bells in the snow. 그 다음에 김건모. I'm 지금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with every Christmas. 박영규. 매우, 저기 왜 이러시죠? 크리스마스 왔는데 진짜. 누가 그러세요?
마지막에 신혜성. And may all Christmas we are. 아. 자, 똑같죠? 아니 근데 왜 신혜성에서 박수가 많이 나오지? 네? 아, 요 분위기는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? 네. 아, 이게 똑같은데 왜 안 똑같죠? 똑같지 않아요? 똑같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O, 이거 진짜 아니, 냉정하게 이건 아니다 싶은 사람 X. 하나, 둘, 셋. 다 X네. 알겠습니다. 자, <laughs> 모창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, 얼마 전에 저의 모창을 정말 똑같이 하는 제가 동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. 그래서 너무 깜짝 놀라서 그 영상 본 적이 있는데, 여러분 보신 분도 있고 안 보신 분도 있을 테니까 일단 그 영상 잠깐만 보실게요. 자.
계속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함께하는 전현무의 가요광장인데 오랜만에 이분 노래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신혜성 씨라거든요. 신혜성 씨 노래 인형 요즘에 참 듣고 싶습니다. 이렇게 저 추운 날에는 인형 한번 들어. 예. 자, 신혜성의 인형 듣겠습니다.
대박. 네, 여기. 저게 저는 처음에 그냥 제 목소리 넣어놓고 립싱크를 하신 줄 알았는데 진짜 실제로 저분이 하신 거더라고요. 와, 그래서 저거 딱 보고 진짜 제가 전현무 씨 표정이었어요, 진짜. 여기 진짜 나오더라고요. 와, 그래서 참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확실히 모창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어제에 이어서 <laughs> 오늘도 해보게 됩니다. 네. 어제보다 낫다고요? <laughs> 아닌데 나는 내 생각에 어제보다 오늘 나은 것 같은데 아닌가? 어쨌든 모창은 좀 저랑 거리가 먼 걸로 하고, 이렇게 또 오랜만에 인형 들으니까 괜찮지 않아요, 분위기? 네. 지금 딱 이 겨울 시즌에도 어울리는 노래이기 때문에 제가 오랜만에, 물론 이 곡이 듀엣곡이긴 하지만 오늘은 저 혼자 솔로로 한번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박수 부탁드릴게요.